오늘은 기독교 진리 16강 죽음이란 무엇인가? What is death? 라는 주제를 가지고 <clears throat> 말씀을 드립니다. <clears throat> 요 근래 하는 기독교 진리 20강까지는 핵심적인 내용이기 때문에 신학생은 필수적인 수강 항목이고 기타 목회자, 동역자들은 다시금 깊이 들여다보고 새겨보는 강의이기 때문에 매우 소중합니다. 모두 다 잘 듣고 자기 것으로 만들기 바랍니다. 지난 설교에서 언급했듯이 죽음은 그리스도인의 성화의 일부를 완성시킵니다. 임종할 때 그리스도인의 영혼은 즉시 완전해져서 하나님이 계신 곳에 들어갑니다. 그러나 그리스도가 다시 오셔야만 그리스도인은 몸과 영혼 모두 충만한 완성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때가 되어서야 몸까지도 부활하여 완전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이 강의에서 우리는 임종 및 재림 때 어떤 일이 일어나며 임종과 그리스도의 재림 사이에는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를 살펴볼 것입니다. 첫 번째, 그리스도인은 왜 죽는가에 대해서 알아보기로 합니다. 그리스도인에게 죽음은 형벌이 아닙니다. 앞에 네 개의 강의에서 분명히 밝힌 바와 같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습니다. 로마서 8장 1절. 그리스도인의 죄에 대한 모든 형벌은 예수 그리스도가 담당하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자신의 지혜로 그리스도인도 즉시로 구원의 모든 혜택을 경험하는 것은 최선이 아니라고 판단하셨습니다. 예컨대 그리스도인도 죄를 짓고 병도 나며 자연재해를 겪기도 하고 악하고 불의한 행동에 희생되기도 합니다. 그리스도인도 죽습니다. 이 모든 일은 바르지 못한 세상, 죄의 저주에서 완전히 자유롭지 못한 세상을 살아가면서 겪게 되는 결과입니다. 바울은 그리스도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셨을 때 사망을 이기셨지만 그 사망은 이 타락한 세상에서 없어져야 할 죄의 마지막 결과라고 말합니다. 고린도전서 15장 25절로 26절에서 저가 모든 원수를 그 발 아래 둘 때까지 불갑을 왕노릇 하시리니 맨 나중에 멸망받을 원수는 사망이니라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성화를 완성시키기 위해 죽음의 경험을 사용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더 닮게 만드시는 수단으로 죽음을 사용하십니다. 사실 신앙생활에서 일반적으로 하나님이 선을 이루시기 위해 고난과 고통을 사용하시는 일은 그리 이상한 일이 아닙니다. 바울은 로마서 8장 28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고통과 고난은 하나님이 그 자녀들을 징계하시는 데서 비롯된 결과일 때가 많습니다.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하나님은 우리의 유익을 위하여 그의 거룩하심에 참회케 하시느니라. 무릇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한 자에게는 의의 평강한 열매를 맺나니 라고 히브리서 12장 6절과 10절로 11절에서 말합니다. 우리가 잘못을 저질렀을 때 바로잡는 역할을 하는 것만이 징계의 전부는 아닙니다. 종종 우리 삶 속에서 우리 하나님의 징계는 우리를 강건하게 하는 한 방법이기도 합니다. 징계는 성화의 한 수단이며 다른 말로는 훈련이라고 번역해도 됩니다. 예수님은 결코 죄를 지으신 적이 없지만 히브리서 5장 8절에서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라고 말하며 히브리서 2장 10절은 고난으로 말미암아 온전케 되셨다고 말합니다. 예수님이 어린 시절부터 성인이 될 때까지 자라나시면서 이 땅에 사시는 동안 하나님께 순종하는 사명은 점점 더 어려워졌고 많은 고난을 감내해야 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순종하는 힘은 점점 더 증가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성화를 완성하시기 위해 죽음의 경험을 통해서도 역사하시기 때문에 우리의 생명과 전반적인 위안거리를 보존하는 일은 우리의 지상 목표가 아닙니다. 하나님께 순종하고 모든 상황에서 신실한 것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에베소 교회의 장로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도행전 20장 24절에서 <clears throat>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 증거하는 일을 마치려 하매는 나의 생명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 삶에서 죽음과 같은 고난을 긍정적인 수단으로 사용하시지만 죽음은 하나님 말씀을 안 믿는 사람들이 종종 생각하듯이 그저 자연적인 것은 아니라는 사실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병도 악도 불의도 자연적인 것이 아닙니다. 이런 것들은 다 바르지 못한 것들이며 하나님이 지으신 세상에서는 없어야 마땅한 것들입니다. 지금 우리는 이런 것들과 더불어 살고 있지만 때가 되면 이 모든 것은 죽음조차도 결국 없어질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24절로 26절. 그리스도인이 죽을 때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여러분이 예수님을 믿는 신자라면 여러분 자신의 죽음을 두려움으로 바라보지 말라고 성경은 권면합니다. 예수님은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일생에 매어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죽으셨습니다. 히브리서 2장 15절. 따라서 여러분은 죽은 후에 그리스도와 함께 있게 될 것임을 알고 자신의 죽음을 기쁜 마음으로 바라보아야 합니다. 바울은 고린도후서 5장 8절에서 이 사실에 대한 분명한 이해를 보여줍니다. 우리가 담대하여 원하는 바는 차라리 몸을 떠나 주와 함께 거하는 그것이라 라고 말합니다. 바울은 빌립보서 1장 23절에서도 그와 비슷한 말을 합니다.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을 욕망을 가진 이것이 더욱 좋으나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이 죽음을 두려워하고 바울의 말을 믿기 어렵다고 생각한다면 그 사실을 하나님께 고백하는 편이 도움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죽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를 더 분명히 알고 하나님의 선하심을 더 확실히 믿을 수 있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간구하십시오. 그리스도인이 죽으면 그의 영혼은 곧바로 하나님이 계신 곳에 들어갑니다. 몸은 땅속에 남지만 영혼은 창조주가 계신 곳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바울이 죽음을 통해 몸을 떠나는 것, 고린도후서 5장 8절과 죽음으로 세상을 떠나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 빌립보서 1장 23절을 언급한 이유도 바로 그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인이 한번 죽으면 그의 영혼은 하나님이 계신 곳에서 영원히 행복하게 지내기 때문에 그를 위해 더 이상 기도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 대목에서 카톨릭은 우리와 견해를 달리합니다. 카톨릭에서는 죽은 그리스도인들이 연옥에 가며 우리의 기도는 그들이 연옥에서 더 빨리 벗어나는 데 도움이 된다고 믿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에는 연옥이라는 것이 없습니다. 카톨릭에서 만들어낸 것입니다.
우리는 비록 신자의 영혼이 하나님이 계신 곳에서 영원히 행복하게 지낸다는 사실을 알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리스도인 친구나 친척이 죽었을 때 슬픔을 느끼는 것은 옳은 일입니다. 스데반이 돌에 맞아 순교했을 때 경건한 사람들이 스데반을 장사하고 위하여 크게 울었다고 합니다. 사도행전 8장 2절. 예수님도 친구 나사로의 무덤가에서 친구가 죽었다는 슬픔과 자신이 재림할 때까지 죽음의 고통을 경험할 모든 사람에 대한 슬픔 때문에 우셨다는 것이 요한복음 11장 35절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이 죽었을 때 우리가 느끼는 슬픔은 소망 없는 슬픔이 아닙니다. 신자는 하나님과 함께 있기 위해 이 땅을 떠난 것임을 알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데살로니가전서 4장 13절에서 우리에게 소망 없는 다른 이와 같이 슬퍼하지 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불신자가 죽을 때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을 거부한 사람들은 죽을 때 그 영혼이 즉시 영원한 형벌의 장소에 갑니다. 그러나 그들의 몸은 그리스도가 재림할 때까지 땅속에 남아있다가 그때가 되면 마지막 심판의 날을 위해 영혼과 재결합할 것입니다. 마태복음 25장 31절로 46절, 요한복음 5장 28절로 29절, 사도행전 24장 15절, 계시록 20장 12절을 보세요. 성경은 결코 죽은 뒤에 그리스도를 믿을 수 있는 또 한 번의 기회가 있다는 생각을 뒷받침해 주지 않습니다. 사실 부자와 나사로의 비유 누가복음 16장 24절로 26절을 보나 죽음과 심판에 대한 일반적 진술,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라고 말하는 히브리서 9장 27절을 보나 상황은 그와 정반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보기에 그리스도를 거부한 사람이 죽었을 때 느껴지는 슬픔은 소망 섞인 슬픔이 아닙니다. 바울은 그리스도를 거부한 유대인 동족을 생각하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로마서 9장 1절에서 내게 큰 근심이 있는 것과 마음에 그치지 않는 고통이 있는 것을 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친구나 사랑하는 사람이 임종하는 순간까지 그리스도를 계속 거부했는지 확실히 알 수 없을 때가 많습니다. 죽음이 임박했다는 사실을 알게 되면 참된 구도자의 마음이 생길 수도 있고 진정한 회개와 믿음에 이를지도 모릅니다. 한마디로 어떤 경우에는 함부로 판단하기가 곤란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불신자가 죽은 후에 우리가 다른 사람들에게 그 사람이 천국에 갔다고 생각한다는 암시를 준다면 이는 잘못된 일입니다. 그런 행동 때문에 아직 살아있는 사람들이 자칫 그리스도를 믿어야 할 절박한 필요성에 둔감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불신자가 죽은 후에는 다윗 왕이 사울 왕의 임종 소식을 들었을 때 했던 행동처럼 그 사람의 생애에서 우리가 발견한 미덕에 대해 진정한 감사를 표현하는 편이 도움이 됩니다. 사무엘하 1장 19절로 25절. 네 번째, 그리스도인은 언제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는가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여러분이 예수님을 믿는 신자라면 죽을 때 여러분의 몸은 땅속에 남지만 영혼은 즉시 하나님이 계신 곳에 들어갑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리스도가 다시 오실 때까지 우리 몸의 구속을 기다립니다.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8장 23절로 24절. 그 날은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영광을 받는 날이라고 바울은 말합니다. 로마서 8장 17절. 이미 세상을 떠난 그리스도인들에게는 그리스도가 다시 오시는 날은 구속의 적용에 있어서 마지막 순서일 것입니다. 그날의 새롭고 완벽한 몸은 영혼과 재결합할 것입니다. 그리스도는 그런 부활의 몸으로 다시 살아난 첫 사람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그리스도 강림하실 때에 신자들도 그와 같이 부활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고린도전서 15장 22절로 23절. 그리스도가 다시 오실 때 살아있는 그리스도인들의 경우에는 그 불완전한 몸이 순식간에 완전한 몸으로 변할 것입니다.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고린도전서 15장 51절로 52절에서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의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하리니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고 우리도 변화하리라 라고 말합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믿는 모든 신자는 구주께서 입으신 몸과 똑같은 새로운 부활의 몸을 입게 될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20절, 23절, 49절, 빌립보서 8장 21절. 이 과정을 우리는 영화라고 합니다. 우리 몸이 새로운 하늘의 영광을 덧입게 되기 때문입니다. 이 새 몸은 썩지 아니할 것, 고린도전서 15장 52절입니다. 즉 닳아 없어지거나 낡아지거나 질병에 취약하지 않을 것입니다. 노화 증세도 보이지 않고 영원히 완벽하게 건강하며 강인한 상태를 유지할 것입니다. 새 몸은 하나님이 원래 계획하신 몸과 같이 우리가 이 땅에서 상상할 수 있는 어떤 몸보다도 훨씬 아름답고 매력적일 것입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부활하는 이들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창조해 주신 모든 탁월한 특징을 다 가진 몸으로 영원히 살 것입니다. 이 몸은 영원토록 우주, 즉 하나님이 심히 좋았더라 창세기 1장 31절에서 말씀하신 그 우주 속에 드러난 하나님의 지혜의 산 증거가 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과제를 드립니다. 1. 그리스도인은 왜 죽습니까? 이 사실은 언젠가 닥칠 여러분 자신의 죽음에 대한 생각에 어떤 영향을 미칩니까? 2. 그리스도인은 죽을 때 몸과 영혼에 각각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이 사실에 여러분 어떤 기분이 듭니까? 그렇게 느끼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3. 예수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실 때 그리스도의 몸에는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여러분은 특별히 부활한 몸에 있어서 어떤 측면이 기대됩니까? 이상입니다. 장마철입니다. 재해 예방에 극히 유의하시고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 속에서 평안한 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